자, 웨이브 더블 끝장전 오늘의 이 세트 매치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열두 시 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 저그 김광민 선수입니다. 무딥 조합에 딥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세 시 나이트 윤정민 선수입니다. 프레시 나이트 조합에 나이트가 나왔고요. 일단 일 세트 매치는 이경재가 김민우를 잡아내면서 일 대 영으로 프레시 나이트 조합이 이제 리드하고 있는 상태예요. 전승 가자. 사실 이제 그 사전 인터뷰를 했던 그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 프레시 나이트 조합은 본인들이 승리를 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 무딥 조합은 어 막 아, 질 것 같은데 이런 의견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사실 우딥 조합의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테란은 그래도 좀 편할 수 있는데 이 저그가 살짝 거슬릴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저그라는 종족 자체가 프로토스를 잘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 김광민 선수, 그리고 이제 일 세트도 보면 사실 캐리어를 몰랐기 때문에 뭔가 스무스하게 좀 져 보였던 거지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김민우 역시. 저희도 요 멀티를 일찍 이게 옆에다가 피고 좀 살짝 프로토스 입장에서 헷갈리게 지금 만드는 거죠. 아, 우리 휴지님 그리고 오에스티님 어서오세요. 아니, 오에스티님 요즘 그 아침에도 막 게임 가끔 하시던데 열심히 하시네요. 자, 옆에서 좀 거슬리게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선게이트를 했기 때문에 zealot 한번 지금 찔러보는 거고, 저 보겠습니다. 요 zealot이 사실 zealot에 대한 그 활용도가 지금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그 입장에서는 조금 째는 듯한 째는 빌드를 지금 선택을 했고, 어, 그것에 맞춰서 이제 zealot 타이밍이 저그 입장에서는 무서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걸로 뭐 드론 한 기를 잡던 최대한 저글링 강요를 하고, 오! 오, 한 대 맞았으면 위험했죠.
자, 오, 일단 하나, 오, 하나 빨리 잡았고, 두 기 잡히면 사고예요. 하나가 지금 빨리 잡혀서 두 기도 가능해 보여요. 저 지금 zealot 움직임도 좋고, 오, 많이 때렸어요. 저 피 없는 저글링들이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왔다리 갔다리 그러면서 본인의 넥서스 빠르게 짓고 추가적인 zealot 찍지 않고 바로 포지를 지었습니다. 자, 그래도 김강민 역시 어찌됐건 어, 부유한 빌드를 초반에 선택을 했기 때문에 최대한 잘 막고 다시 운영을 좀 준비를 해야겠죠. zealot 하나 엄청 까다롭게 합니다 지금. 오우, 저글링 많이 데려갔어요. 드론 하나 잡고 저글링도 한 네다섯 개 지금 잡았기 때문에 다섯 개 잡은 것 같죠? 많이 잡... 오, 자 일단 옆쪽에서 쭉... 오! 잠시만요. 추가 질이 지금 안 나와. 바깥쪽에 있었고, 아, 이거 옆쪽에서 찍었던 저글링에 <laughs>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 아, 이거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윤종민 선수가. 자, 이게 지금 어 그래도 어찌됐건 뭐 추가적으로 어 그 lair 그냥 취소하고 바람 두은 다음에 지금 저글링으로 아예 담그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고, 자, 어쨌든 어쨌건 최대한 버텨야 됩니다. 근데 게이트웨이 깨지면 안 되고, 아, 근데 게이트웨이 깨지겠는데요. 자, 어쨌건 저그가 지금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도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고, 저글링이 발업까지 됐습니다. 아이고. 자, 그래도 이거 이거 오, 그래도 일단 반응 다 하고 있고, 김강민도. 자, 드러나 잡기는 했습니다만 지금 정리가 되었고, 게이트? 오, 근데 게이트 살리, 살리면서 캐논 살리면은? 자, 여기, 아, 근데 캐논을 못 살리겠네요. 아이고. 아, 이게, 이게 막기가 너무 빡센 게 <laughs> 삼 hatchery 지금 저글링이다 보니까, 예, 프로토스가 이거 막아내기가 너무 버겁습니다, 지금. 아, 본진 넥서스 날아가죠. 예, 지지. 자, 일 대일 동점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김광민 선수입니다.